네, 이번 시간에는 오행을 좀 바로 알아야 돼요. 근데 오행이 바로 알기가 이제 우리가 오행하면 수생목, 목생화, 화생금, 금, 화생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생극제화 이런 것만 아는데 이렇게 해서는 사주풀이가 안 돼요. 예. 그래서 오행을 잘 안다는 것은 결론은 여기서 오행이지만 나중에는 십간, 12, 지지, 요거까지 이제 알아야 되는데, 오늘은 오행을 어떻게 쉽게 이해를 할까? 쉽게 이해하고 요것을 어떻게 사주풀이에 이용할까? 이렇게 여기까지 가기를 하겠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기존에 느꼈던 오행과 저도 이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조금 쉽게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쉽게 생각하세요. 쉽게. 자, 목을 항상 오행, 목을 기준으로 생각하세요. 왜? 수와 화는 결국 목적이 뭐냐? 수화로 목적은 뭐냐? 목과 금을 살리고 죽이는 역할. 예, 목과 금을 살리고 죽이는 역할이에요. 역할. 예. 살리고 죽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목과 금이라는 건 뭐냐? 인간이 필요한 식량도 되고 도구도 되고 인간이 필요한 모든 것들이 목과 금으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예, 표현되고 있다. 이 목과 금을 살리고 죽이고 생사를 주관하는 것이 화와 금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과 금의 생사를 보면 그 역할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전제를 놓고 생각을 한번 해보죠. 자, 목이라는 나무로 생각을 해요, 나무. 예.
이렇게 비유치상, 비유를 하면 사람들이 저급하다고 생각하는데, 저급하다고 생각해요. 나무로 비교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러나 우리는 이미 이 행이라는 글자 안에서 운동성을 이미 알고 있다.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학습자들에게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 목은 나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목에 필요한 것은 토도 필요합니다. 예. 수도 필요합니다. 물, 땅, 그 다음에 태양, 태양, 그 다음에 금. 목이 함부로 자라지 못하도록 제어하는 금이 필요한 겁니다. 예. 그러면 목이 수도 필요하고 땅도 필요하고 태양도 필요하고 금도 필요한데 이 사행 이거 필요하면서 오행, 목도 필요하죠. 왜? 필요할 때는 경쟁자도 되지만 필요하면 자기의 의지와 욕망을 실현하는 의지가 되는 거예요. 의지와 실천력. 그래서 목에게는 오행이 다 필요한 거예요. 물론 나중에 이제 화, 토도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배워야 되냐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육십갑자 해가지고 이런 것을 설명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무인이다. 그럼 이건 부인이고, 이건 남편이죠. 그럼 무인이다. 그럼 목극토, 목극토 해서 둘이 사이가 안 좋다. 이렇게만 표현합니다. 목극토. 그걸 당하니까 사이가 안 좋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걸 알게 되면 이 말이 얼마나 목극토의 사이가 안 좋다라는 말이 얼마나 단편적인가를 이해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듭시다. 예를 들어. 그리고 뭐가 안 좋냐? 목극토해서 이 목의 입장에서 무엇이 안 좋은지, 이 부인의 입장에서 남편이 무엇이 안 좋은지, 이런 것들이 설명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겨울이에요. 해월. 자, 겨울이라고 봅시다. 겨울. 겨울의 무토는 뭐예요? 겨울의 무토는 뭐예요? 토는 추운 겨울에 그림을 제가 그려버렸죠. 땅에서 목이 잘 보호되도록, 나무가 보호되도록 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 겨울에는. 그런데 사이 안 좋을 리가 없죠. 예. 목의 입장에서는 나의 부인이 늘 나를 내가 함부로 날뛰지 못하도록 늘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부인의 입장에서는 목이 얼마나 내가 키워야 될 소중한 존재가 되겠습니까? 겨울에. 얼어 죽지 않도록 보살펴야 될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름에 봅시다. 자, 5월달 봅시다. 목은 말라 죽는데, 물이 없어서 말라 죽고 있는데, 더 흙으로 더 묻어버리면 감당이 안 되죠. 이때는 어려움이 됩니다. 어려움이 됩니다. 여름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어떤 어려움이냐? 어떤 어려움이냐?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냐? 단지 양인이기 때문에 뭐 이렇다. 이런 것은 전혀 우리 삶에서 납득이 안 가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하다 보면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이렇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자, 땅은 목에게 성장의 토대가 되는 거예요. 성장의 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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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목이 없을 때는, 이 토가 없을 때는 근심으로 작용돼, 근심. 그러니까 이분은, 그러니까 목일주다. 목일주가 토가 없으면 늘 근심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무슨 근심? 돈이죠. 예. 돈 관련 근심과 걱정이 늘 끊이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목에서 토는, 땅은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근심을 초래하는 요소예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목일주인데 토가 없다. 근심, 늘 돈 때문에, 부인 때문에, 마누라 때문에 근심을 갖는 거예요. 예. 근데 여름엔 상관없겠죠. 예. 예. 아까 말한 이럴 때는 그랬다. 그러면 부인 때문에 여름에 너무 그렇잖아도 여름에는 흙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있는데, 왜 여름에는 대지에 햇빛이 계속 쌓이기 때문에 그 뜨거운 열기로 대지의 태양은 뜨겁게 돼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죽지는 않아요. 왜? 근심만 초래할 뿐이야. 아, 우리 부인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뭐 한다. 그런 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제가 죽을 병이 걸렸다. 아, 제가 죽겠습니까? 죽지는 않습니다. 단지 그 병 때문에 상당한 근심은 됩니다. 죽지는 않은 겁니다. 예. 그리고 자, 이렇게 응용을 하는 겁니다. 아, 시간상으로 제가 다 설명했지만 하여튼 토는 목에게 근심과 걱정을, 예, 이 적당하면 근심과 걱정이 없겠죠? 예. 근심과 걱정이 없어요. 적당하면. 적당의 수준은 계절이다. 예. 계절을 기반으로 판단하는 거다. 자, 화는 무엇일까요? 화는 내가 살아가야 될 방향을 제시하는 거예요. 목이 너는 어떻게 미래를 알려주는, 네가 가야 될 방향이 무엇이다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화가 없다고 해서 목이 죽지는 않아요. 예. 자, 자월에 갑목이 있다, 뭐, 토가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다 이거예요. 화가 없어. 죽지는 않는 거예요. 죽지는 않는다. 대신 얘는 방향이 없지. 어디로 가야 될지. 내가 지금 어디서 출발했는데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진로 설정이 어렵죠? 어렵다. 네. 화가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방향성. 성을 제시해주는 거예요. 화가. 네. 그것을 사주를 보면서, 아, 당신은 진로 설정이나 미래에 어떻게 살아갈지를 잘 모르는 사람이다. 딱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나 죽지는 않는다. 아까 말한 대로. 예. 이때 토가 많거나 작으면 근심은 따를 뿐이지. 즉, 돈 때문에 걱정하고, 돈 때문에 뭐가 어떻게, 뭐 사업 자금이 부족하다, 뭐 이렇게 근심은 따르지만 죽지는 않는다. 이것도 마찬가지. 방향성을 내가 잃어버리는 거예요. 무엇을 할까, 어떻게 할까, 방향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 금은 우리 그 고전에 보면 유고유렴이라는 말이 나와요. 예. 즉, 목은 금을 보면 자동으로 딱 쓰게 돼 있어요. 이렇게 딱, 딱. 예. 자동으로 딱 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금이 있다. 경금이 있다. 있어서 경신이 됐다. 직장이죠. 당신은 직장에서 잘린 게 아니고 스스로 나왔다. 스스로. 스스로 나왔다. 직장에서 스스로 나왔다. 왜? 금만 보면 떠는 거야. 이렇게 딱 받들어 쭉. 네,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딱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와가지고 저한테 질문해서 아, 저 직장에 잘리겠습니까? 잘리지는 않는다. 다만 스스로 못 견디고 나온다. 왜? 금을 보면 이 목이라는 건 등상이 무소지죠? 등상이 무소지. 예. 끊임없이 전진하려고 말이야. 근데 금이 있으면 전진하다가도 멈추니까 유렴이라는 아주 고귀하게 되는 거예요. 고귀하게. 고귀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강제로 금이 가서 자르지는 않아. 목이 스스로 금만 보면 딱 멈추는 거야. 예. 그래서 스스로 멈춘다는 거예요. 금을 보면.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보면 늘, 아, 얘 스스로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런단 말이에요. 큰 차이죠. 이런 사람이 직장에 제가 잘릴까요? 아니, 네가 스스로 나오겠지. 이 말뜻은 엄청나죠. 견딜 수 있으면 견디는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스스로 나오겠다. 그래서 제가 마치 목이 금을 보는 태도가 이래요. 그럼 목이 수를 보는 태도가 뭐냐? 전 생애에 걸쳐 목숨을 좌우하는 거예요. 생을 의뢰한다 나왔어요. 고전에서는 목은 수에게 생을 의뢰한다고 했어요. 의뢰. 예. 즉 태어날 때도 수가 있어야 되고, 성장기에도 수가 있어야 되고, 가을에도 수가 있어야 돼. 여름에도 수가 있어야 돼. 왜? 이 수가 없으면 나의 생명이 위태로운 거예요. 아까는 근심 걱정, 방향성, 제어력 뭐 이런 걸 하고 있죠. 이것은 생명, 생명이야. 그래서 통변할 때 이런 겁니다. 오늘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인식을 하고 공부를 들어가셔야 돼요. 어떤 공부를 하시든지. 자, 보시죠. 을목이 있어. 여름이야. 축월이야. 축이 됐어. 여기 계수 있죠? 이 어머니는 이 어머니는 자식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여름이니까 늘 우리 아들 어디, 우리 자식이 어디 가서 말라 죽지 않을까? 그런 걱정하는 거야. 아, 늘 얘가 너무 나대가지고 여름이니까 나무가 너무 펼쳐지겠죠. 너무 나대다가 얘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거야, 엄마는. 예. 그 정도로 이 사람에서는 이게 없으면 죽는 거지. 왜? 자기를 늘 노심초사해주고 걱정해주고 사랑해주는 존재가 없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런데 겨울에 보세요. 겨울에. 예, 해월에 봐요. 해월에. 이때는 뭐냐? 야, 이놈아, 너 지금 나올 때가 아니야. 너 이렇게 좀 더 강력하게 얘를 제어를 하고, 걱정하고, 너 지금 공부를 해야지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봄이다. 봄이다. 미월이다. 야, 너 지금 세상에 나가서 사는데 꼭 필요한 것들은 내가 해줄게. 필요한 것들은 해줄게. 왜? 이미 봄이기 때문에 수기가 줄어드는 시기죠. 그러니까 엄마는 봄에 맞춰서 너 죽지는 않거든. 야, 너 해줄게. 이런 표현들. 그리고 공부도 이 사람은 내가 필요한 공부 안 하는 거야. 아, 뭐 다 아니까. 예. 그렇지만 이 수가 없으면 죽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수는 목에게 생을 의뢰한다고 하죠. 생을. 예, 생을 의뢰한다고 나왔어요. 의뢰. 예, 궁통보감에 나왔죠. 궁통에. 예. 그래서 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목이 없으면 실천력이 없고 경쟁력이 없고 뭐 자기 용기가 없고 이런 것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 목에게 이 모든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고통은 어디서 오냐? 어디서 오냐? 사주팔자를 딱 이렇게 보면은 사주팔자 하나 적죠. 인간의 고통은 어디서 오냐? 이렇게 있는. 자, 화기가 허자로 있죠. 예. 이 허자로 있는 고통, 여기에 드러나지 못한 고통, 너무 많은 고통, 예. 목이 작은 고통, 이 안에 있는 내가 이렇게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이게 많다든지 작다든지, 예, 작다든지, 그 다음에 역할을 못한다든지, 역할이 제한이 있다든지, 필요할 때 못 쓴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 사람들의 인생의 고통으로 작용되는 거예요. 그 고통을 읽어주는 게 사주풀인 거예요. 이게 사주풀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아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알게 되면 내가 공부를 할 때 어떤 자세로 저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해 가는 거겠죠. 예. 이해가 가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여기서도 보시죠. 아까 제가 이 목이라는 게 뭐 식상이죠, 식상. 예, 진로, 뭐 돈을 만드는 재주, 돈 만드는 재주. 예, 이런 것들이 화가 허자로 있음으로써 발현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게 있으면 제가 말씀드린 사회적으로는 잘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어려운 거예요. 예. 개인적으로 못 쓰는, 즉 이분이 대학을 간다, 뭘 한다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진로는 못 쓰는 거예요. 예. 만약에 썼다면 사회적인 부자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것이 이분의 고통이 작용되는 거예요. 예. 예. 이때 이 토는, 이 목, 이 사람의 식상이 어떻게 돼요? 굉장히 소중한 존재죠. 왜? 이게 없으면 내 진로가 걱정이 되잖아. 뭐라 했어요? 목은 토에게 근심 걱정거리라고 했죠. 토가 있음으로써 근심 걱정이 해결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오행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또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러다 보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화와 금의 관계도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금의 관계. 예. 우리가 무행, 화생토, 토생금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금에게 생명을, 그러니까 금에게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면서 부여한 거예요. 능력 발휘가 안 되는 거예요. 이 화가 없으면 금이. 예. 그럼 토는 뭐냐? 토는 뭐냐? 너무 화가 많을 때 흡수를 해서 전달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토의 궁극적인 작용은 뭐냐면, 이러한 것들이 많거나 적을 때, 아까 모든 건 많아서 또는 작아서 고통이랬죠. 이럴 때 토는 조절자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조절자. 조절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뭐 이렇게 이런 사주가 있다고 하죠. 이 금은 금을 다 제일 단련받아야 되는데 이 토들이 너무 비스피를 다 흡수해버려. 제대로 재련 단련이 되겠어요? 안 된다고. 예. 그런데 화기가 너무 많아. 여기도 우화하고 병화고, 여기도 막 병화야. 이럴 때는 이 강렬한 것들을 흡수해서 금으로 전달해주니 타지 않고 괜찮단 말이에요. 이렇게 토라는 것은 그 상황과 역할에 맡겨지면 조절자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오행을 이렇게 바로 알자는 어떤 취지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게 되게 깊이 있는 내용이에요. 깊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단지 우리가 오행 공부를 할 때는 이러한 생각을 늘 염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토에게 목은 뭐지? 재성이다 이게 아니고, 재성이다는 육친적 해석이 나온 거고, 근본적으로 이 사람은 이걸 토대로 삼고 삶의 터전인 거예요. 결국은 재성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삶의 터전이 되고 기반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돈이 될 수도 있고 여자도 될 수 있고, 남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부족하거나 많았을 때의 문제점을 찝어내면 바로 그게 도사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했고, 다음에는 좀 더 제가 설명을 좀 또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사주풀이 몇 개 해달라고 또 올라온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좀 해드리고, 어쨌든 요거 끝나고 제가 사회경제적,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사회적인 목적이 뭔지, 개인적인 육친이 뭔지 이것을 분리해 가지고 한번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요 내용이 매우 중요한 내용이에요. 사실은 이런 내용만 잘 깨치면은 궁극적으로는 사주 보는 데는 아주 쉬운 겁니다. 예. 하여튼 여러분이 이런 걸 가지고 조금이라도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